마이크로소프트 운영체제 윈도우가 2015년 윈도우 10으로 일대 변혁을 일으키고 약 6년 만에 드디어 차세대 버전 윈도우 11을 출시합니다. 25일 자정 마이크로소프트는 What's Next for Windows 행사를 통해 자사의 차세대 운영체제 윈도우 11을 전격 공개했으며 현장에는 사티아 나델라 CEO, 파노스 파네이 최고 제품 책임자, 사라본드 게임 크리에이터, 경험 및 생태계 부문 부사장이 참석하여 차세대 윈도우가 가져올 혁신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윈도우 11은 단순 명료, 깔끔하면서도 유저 친화적인 UI와 새로워진 스토어, 그리고 총체적인 스펙 및 멀티태스킹 향상을 목표로 개발됐습니다. 우선 UI를 보면 가장 먼저 화면 하단 중앙에 위치한 시작 메뉴가 눈에 띕니다. 이를 눌렀을 때 보여지는 디자인은 윈도우 8부터 도입된 라이브 타일이 아닌 안드로이드나 크롬 OS를 연상케 하는 보다 일반적인 형태의 런처입니다. 이는 물론 라이트, 다크 모드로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Snap Layout은 UX를 크게 개선해줄 기능입니다. 눌러 넘긴다는 문자 그대로 애플리케이션을 빠르게 이동시키고 조정할 수 있는 다양한 모드가 제공됩니다. 이를 통해 원하는 구조로 배치된 애플리케이션 레이아웃은 스냅 그룹으로 저장도 가능합니다. 스냅 그룹은 특히 여러 모니터를 사용하거나 노트북 등 다른 기기와 연동할 때 유용합니다. 자체 메신저인 팀즈도 활용도가 커집니다. 윈도우 11에선 팀즈가 작업 표시줄에 통합되며 언제든 원할 때 가족, 친구, 동료에게 연락하고 화상통화까지 가능합니다. 윈도우 10에서 제공된 스카이프와 기능과 역할이 다소 겹치는 셈인데 그만큼 선택지가 늘어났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위젯도 한층 강화됩니다. 이전과 마찬가지로 윈도우 11 위젯도 AI가 수집한 정보를 토대로 개인화된 목록을 제공합니다. 이는 외형과 기능 면에서 윈도우 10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대신 레이아웃 왼편을 슬라이드하여 전체 화면을 키울 수 있습니다. 기본 제공되는 위젯으로는 그날의 뉴스와 날씨, 지도 등이 있으며 AI가 정보를 수집할수록 풍성해지죠. 터치 디스플레이를 장착한 태블릿을 위한 터치 제스처, 인킹, 보이스 타이핑도 편의성과 인식률이 좋아집니다. 터치는 그 어느 때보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스타일러스 옵션을 통해 언제든 화면에 밑줄을 긋거나 색을 칠할 수 있습니다. 음성 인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무독자들에게 어쩌면 가장 중요할 게이밍 지원은 어떨까요? 놀랍게도 윈도우 11은 앞서 9세대 콘솔 xboxs에서 신기술로 호평받은 Auto HDR을 PC서도 동일하게 지원합니다. 호환되는 HDR 모니터만 있다면 엘더 스크롤 4, 오블리비언부터 심지어 둠 64까지 다수의 다이렉트 X 11 및 다이렉트 X 12 게임에 HDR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이렉트 스토리지 API로 게임의 성능 및 속도를 향상시켜줍니다. 여기에는 최신 NVMe 드라이브가 필요합니다.
이전까지 다소 파편화되거나 베타에 머물던 엑스박스 관련 애플리케이션들도 깔끔하게 통합됩니다. 윈도우 11에서 지원하는 엑스박스 앱은 콘솔과 거의 동일한 UI를 채택하여 혼란을 줄였으며 엑스박스 게임 패스와 엑스클라우드 기능까지 모두 한 자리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놀랄만한 소식이 하나 더 있는데요. 모바일이 주류인 국내 게임계에 더욱 반가울 소식입니다. 윈도우 11은 안드로이드 애플리케이션을 공식을 지원하며 이에 맞춰 MS 스토어도 재개장합니다. 이날 발표에선 안드로이드 틱톡 앱을 윈도우에서 실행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것이 어디까지 지원 가능할지가 주목됩니다. MS는 안드로이드 애플리케이션 지원을 실현하기 위하여 인텔 브릿지 기술을 사용했으며 아마존과도 손을 잡았습니다. 끝으로 윈도우 11의 향후 업데이트는 백그라운드로 실행되며 전체 크기는 40%가량 축소되어 부담을 덜어줄 예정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차세대 운영체제 윈도우 11은 기존 윈도우 10에서 무료 업그레이드됩니다. 따라서 첫 윈도우 구매자가 아니라면 별도 비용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업그레이드 일정까진 공개되지 않았으나 오는 연말까진 마무리될 것이라 약속했습니다.